배고프다고?
어.
아침 7시 반인데?
에?
뭐 먹고 싶은데?
고기.
고기?
어.
너 아침부터 고기를 먹는 아기야?
응.
지금 뭐 하고 있어?
똥.
아, <laughs> 엄마한테 많은 거 보여주네.
어.
왜?
엄마.
다 쌌어?
아니.
좀 더 해야 돼?
어.
그럼 앉아서 더 해야지. 얘 앉아서 싸야 돼. <laughs> 왜 이렇게 엉거주춤해? 리오 앉아서 해야 돼. 안 그러면 배 아파. 배 아프지? 그럼 앉아서 해봐. 그럼 배 안 아파.
똥 떴어.
배를 한번 보여줘. 배가 홀쭉해졌나? 똥 싸서 배가 홀쭉해졌나 한번 보여줄래? 배가 홀쭉해졌을걸? 어, 나 진짜 홀쭉해졌네. 어, 배 많이 들어갔다. 리오 돼지야?
아니.
아니, 너 뚱뚱해.
아니야.
너 돼지야.
아니야.
그럼 뭐야?
그아.
너 공룡이야?
응, 리오 공룡.
리오 공룡?
응.
안녕 한 번만 해줘, 여기다가.
그 안녕.
아, 여기다 안녕도 해줘, 공룡아.
그 안녕.
청개구리네.
그 안녕.